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에 기초해서 광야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에 때때로 우리가 원하지 않는 광야 생활의 기간이 있습니다. 시험에 떨어진다든지, 하는 일이 부진하다든지, 병에 걸렸다든지, 또는 인간관계의 문제에 봉착했다든지, 또 직업을 잃어버리는 실업의 문제, 이런 것으로 어려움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의 요셉은 총리 대신이 되기까지 노예 생활과 억울한 감옥살이를 경험하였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다녀야 하는 고난의 기간이 있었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간 광야에서 이드로의 양무리를 치는 기간을 가졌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블레셋이 사는 가나안의 남서부 끝으로 가면 그리 멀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남동쪽으로 돌아서 가게 하심으로 홍해가 있고 광야로 이어지는 길로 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에서 해방되어 약속하신 땅을 향하여 가는 길이고 하나님의 종 모세가 인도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광야 길로 인도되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광야 길로 인도하셨습니까? 광야 생활의 유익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광야 생활을 시키신 이유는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애굽과의 절연이 필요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향을 하나님은 처음부터 알고 계셨습니다. 홍해를 기적으로 건너게 하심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지 못하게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말하기를 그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데는 하루밖에 안 걸렸지만 그들의 마음에서 애굽을 빼내는 데는 사십 년이 걸렸다고 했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 칭의라고 그러지요. 그것은 십자가의 은혜로 단번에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성품이 매일매일 거룩해져 가는 것은 성화라고 그러는데 평생에 걸려서 이루어질 일인 것입니다. 오늘 구원받은 성도들도 세상의 제약의 쾌락으로 쉽게 돌아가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시려고 광야길로 인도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빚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광야길로 인도하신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훈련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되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인도하는 것과 같이 하셨다 하셨는데요. 이것은 먼저 우리들에게 적용한다 그러면 인격 훈련을 말씀하십니다. 인격을 훈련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생활규범인 율법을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춥고 덥고 목마르고 배고픈 광야 생활을 통해 매일 매순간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인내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원망하는 버릇을 가진 백성들이 감사하는 백성으로 훈련되게 하셨습니다. 원망은 과거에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현재의 상황에 감사할 줄 모르는 악성 건망증입니다. 독수리가 새끼를 훈련하듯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훈련하셨습니다. 독수리는 높은 곳에서 어린 새끼를 떨어뜨려 강제로 나는 훈련을 시킴으로 강한 날개를 가진 새끼를 길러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라고 말했습니다. 사자는 어린 새끼를 구덩이에 밀어넣고 기어 올라오게 하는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어려움은 미래를 위한 훈련입니다. 경험만큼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고치에서 나오는 나방이 작은 구멍을 헤치며 나오는 진통을 겪어야만 날 수 있는 힘이 있는 날개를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예방주사는 후에 병원균이 침투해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만들어줍니다. 욥은 극한 고난 중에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자기를 단련하신 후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고 말했습니다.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광야학교의 훈련은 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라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사역을 훈련하십니다. 특별히 가나안 정복전쟁을 치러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전쟁의 훈련이 필요했습니다. 전쟁은 피할 수 없는 필수적인 것이었습니다. 홍해를 건너는 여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싸워주시는 것을 경험하였고, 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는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나가 싸우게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으로 우리의 노력 없이 주시는 승리도 있지만 우리를 싸우게 하심으로 주시는 승리도 있습니다. 아울러 모세와 아론과 훌의 기도의 동력으로 기도와 팀 사역의 중요성을 배우게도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광야 훈련을 통하여 약속의 말씀을 붙잡게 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 오늘 본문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유언을 통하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것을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말씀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요셉이 그 형제에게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고 너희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이십오 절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정녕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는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의 해골을 메고 나온 것은 과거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에 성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셋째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없이는 큰 숫자의 이 백성 대그룹이 지날 수 없는 길입니다. 아이를 데리고 물에 들어가 보십시오. 자기의 키로 설 수 없는 정도의 깊이에 들어가게 되면 아빠에게 찰싹 달라붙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항상 인도하셨습니다. 낮에는, 밤에는 주야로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표현이 항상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인생의 밤과 같은 때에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지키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영원히 지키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서 행하셨습니다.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아주시고 행할 길을 지시하셨다고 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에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행할 길을 지시하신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며 인도하셨습니다. 광야의 낮은 무척 뜨겁습니다. 태양의 자외선에 노출되면 타버립니다. 구름 기둥으로 그늘을 제공하시며 인도하셨습니다. 또 광야는 일교차가 심하여 밤에는 춥습니다. 불기둥으로 어둠에 실족하지 않게 빛을 비춰주실 뿐만 아니라 따뜻하게 온기를 조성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로, 아버지로, 왕으로 항상 돌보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에 대한 확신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선교 사역을 명령하시면서 그 선교 사역에 따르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같이 계셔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인도하시고 계시는 것에 대하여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령의 인도를 받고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계속 받으면서도 의심과 불신으로 계속 원망하곤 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광야 학교가 있습니까? 우리 속에 있는 세속적인 옛사람을 빼어버립시다. 애굽의 죄성을 버리고 천국 백성답게 그리스도로 옷 입읍시다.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인격을 가지십시다. 영적 전쟁을 위한 전사로 믿음의 훈련을 합시다. 하나님의 주권적 돌보심을 믿고 의지합시다. 광야 생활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